제 마음을요. 우리 다음 들어가요, 다음.
다음 게임.
가영, 주영, 유나, 주원이 형.
명현아 고마워. 아, 준우야 고마워. 준우야 어딨어?
한 명씩 들어가. 가영, 주영, 유나, 주원.
나 좀 이따 할래.
네.
까비.
오.
아, 유진아 잘해. 이거 하는 거야?
아니, 나 못 먹어. 커피 내기?
커피 내기?
어. 나랑 재성이, 원석이 주에. 새내기지. 아, 직접도 아니고 무슨.
인.
여보, 여보, 여보?
일단
어. 쟤 안 나와. 쟤 왜 때려, 진짜.
나 지금 혼복 하나 잡아놨어.
야, 먼저 하자. 커피 마시고. 혜민이가 사주는 커피.
야. 야, 야. 병현아, 먼저 커피 일단 먼저 받아. 미리 시켜놓고 그래 두 사람한테 돈 주면 되잖아.
그래? 너가 살 것 같아. 내가 그냥 주문할게.
그럼 너가 해.
너가 살 것 같으니까
아니, 병현이가 가져올 거거든.
오.
아, 주현이야, 주원이 형이랑 희원이 형 사줘야지. 그러려고
아, 그래?
고마워. 뭐 인간이면 한 번씩 사야지.
아, 맞아. 아까 맞다.
아.
이사키.
감사해요, 감사해요. 잘 먹을게요.
너 누나 이름 모르잖아.
감사해요.
아까 남자라고. 아, 먹어야만 해? 오케이. 나 오늘 밥 먹었는데.
여기도 저기도 똑같네.
야, 승부사.
네.
그래서 다 병현이 내
막내 누구야?
제가 할게요. 제가.
그냥 제가 쓸게요. 에이. 야, 근데 그걸로 한정해. 아메리카노, 라떼, 아이스티 세 개로 한정.
난 싫어. 난 아샤추가. 아샤추까지 가능.
알아. 아, 그러니까 아메리카노, 라떼, 그 뭐야, 아이스티, 아샤추 네 개 중 하나.
라떼. 응.
그 이상은 절대 안 돼.
<laughs> 야, 내가 살 거라며.
아, 너가 살 건데.
아메리카노 라떼 하나 더 뭐라고?
내가 살 건데 뭘 내가 사주고.
아이스?
어?
아이스?
근데 난 좀 딴 거 먹긴 해. 왜냐면 난 좀 미안해, 병아, 고마워. 진짜 잘하고 있다.
형 뭐예요?
나 마지막에 물어봐봐.
은빈아 뭐 마실래?
나랑 주에 대 태민 누가 이길 것 같아?
나 오늘 햄버거.
이겨버려! 야, 웅빈아, 내가 이겨서 너 사줄게.
네.
왜 너 맛있는 거 먹어.
네가 이기면 네가 사는 거 아니잖아.
아, 그러니까 내가 얘로 해가지고 사줄게. 너 뭐 마시기로 했어?
아메리카노 형 아니
아?
저기 두 분은 안 마신대요.
빨리 내놔.
누구? 겁나 두 분 안 마신다.
고마워. 누가 너 너무 잘한다.
아이, 저 오늘 너무 똥 싸고 있어요. 오랜만에 짜가지고 오늘 시간 끝났습니다.
이 자식 자주 나와. 아, 잘 봤어.
잘 본 것 같아요.
아, 근데 오늘 주위 잘하던데.
예?
오늘 주위 잘하던데.
야, 누가 이길 거야?
아 진짜. 예?
원석 주에 대 태민.
원석
주에. 야, 너 주에 너 재상이 뭐였어?
아.
주현이 형 누가 이길 것 같아요?
것 같아요. 그 짧은 머리.
솔직하게, 솔직하게. 아, 맞아.
그쵸? 사람 보는 눈이 있어요. 역시 하이닉스는 저 3전 안 가고 하이닉스 간 성구안이 있다니까.
아, 저 진짜.
형 라떼는 한 명도 없어요.
아, 고마워. 고마워. 이거 다 아이스지?
다 아이스고 뭐 제로 하는데 제로 없고.
인!
아, 제로 없어.
인!
다 죽으라 해.
저 유란이가 제로 아이스 또 아샤 했는데 다 버리고.
어이가 없네.
형 거 뺐어요. 형 뭐야 뭐.
주희야, 방금 앞에서 볼이
아, 이거 내기하시는 거.
떴어.
근데
아메리카노에다, 아니, 아이스에다 40다 이거. 어렵죠? 잠깐만.
두 명 아니었어?
두 명? 두 명 제 안 먹었어.
아, 그럼 조금 아,
여기 둘은 받았어?
네, 다 받았어.
다 받았어?
13개는 나왔다. 내 것만 14개.
13개 맞아. 맞아요?
아, 내 것만 14개.
와.
와.
홈워크 하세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 형. 아, 형.
나 빠졌어.
케이크.
영현이 형 화이팅.
우리 원석이 지금 긴장되는 중.
야, 거의 5만 원 나온다, 얘들아.
아, 진짜요?
얘들아, 미쳤어, 미쳤어.
좀 빡센데?
원석 이제 벌벌이씨 나온다 이제. 야, 그럼 25회?
25 하자.
네.
21점 3세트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원석이 월급 25 50개 사? 그니까. 아니야, 나 200만 원이니까.
<laughs> 나 <laughs> 지금 월급 얘기 중. 용에 빨리 해줘. 형 200만 원 받아요? 연대 나와서?
이걸 누가 그랬어? 내 아픈데 찔렀지?
아, 형 졸업하신 거예요?
어.
<laughs> 형 졸업한 거예요. <laughs>
얼마 벌었어?
형 아직 대학생인데.
아!
아, 대학생이라서 200 버는 줄 알았네.
월급이 좀 그렇긴 해.
그러니까 그 용돈 개념이 200 벌 수 있거든. 설마 대졸이 200 벌 거라는 생각을 못 했나 보다.
아니에요.
어이가 없다, 어이가 없어.
인.
아, 유나 계속. 와.
와. 개센데?
아, 주원이 형 내 건 받으면서.
야, 미쳤다. 5만 원 빵이야, 얘들아.
야, 근데 인당 하면 25,000이야.
어, 진우 잘하는데?
아, 진우 좋아.
진우 잘한다.
임팩트 좋아. 우리 진우 영흥의 아들. 영흥도가 낳은 아들. 와!
아, 진우 오늘
와, 진우 미쳤어. 영흥도.
<laughs> 장난 아닌데?
아, 유진이 빠따 무슨 일이야 이거.
어.
아니 진우 거보다 빠르네.
와, 진우 진짜 오늘 왜 이렇게 잘해?
야, 이지. <laughs>
어.
야, 우리 이거 끝나고 바로야?
어. 근데 일단 주에 나오고.
주혜가 컨디션이 좋더라, 내가 보기엔.
아, 근데 주에 컨디션 너무 좋다 오늘. 라라라라. 오, 오, 오.
어. 와. 어.
이거에 다 걸릴 줄 알았는데. <laughs> 오, 집중력.
장난 아닌데.
어야.
와, 뭐야?
와.
스매시 뭐야?
와, 씨.
아, 진짜 나보다 센데.
와, 잘한다. 오! 야, 까불더니 드디어 한 대 맞았다.
야, 영웅 촌놈!
떨리노 이제.
아니, 대회보다 떨리겠는데.
야, 근데 25,000원이라서 딱 대회값이야.
아, 진짜네. 야, 대회.
진짜네. 한 판에 25,000원. 아, 근데 우리가 이길 거니까 상관하지 마.
65,000원?
아, 할인 쿠폰 써서 한 43,000원?
43,000 나왔어?
오.
그러면 21,500원짜리네?
약간 싼 대회 느낌?
어, 싼 대회.
약간 대학배.
이
계속 응원해 나한테.
아. 파이팅, 민규야? 가자, 이것들. 야, 주혜야. 왔다, 내 도파민들.
할 말 있냐?